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1966년 미니정원 관찰하기입니다. 지난 8월 29일 날 미니정원을 꾸몄는데 한 달 조금 넘게 지나서 어떻게 성장했는지 관찰해 보려고 한답니다. 여기 미니정원 1966년 간판이 의미가 무엇일까 하는 그런 궁금증이 있으신 유치님께서 문의를 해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저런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관찰해 보고자 한답니다. 1966년이라는 의미는 루친다가 태어난 해입니다. 태어난 해로서 옛날 추억, 1966년도에 시골에서 살았던 정서, 생각 그런 것을 한번 이 미니 정원으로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에 배웠던 교육, 공부 그런 것이 떠올라서 그 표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1966년도에는 이렇게 볏짚으로 된 집에서 사실은 태어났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한 1, 2학년 됐나요? 아니면은 6, 7살 그때 새마을 운동을 하면서 기와 지붕, 기와 스레트 지붕? 스레트 지붕이었죠. 기와 지붕도 있었지만은 스레트 지붕에서 이런 볏짚에서 스레트 지붕으로 바뀌어갔답니다. 그리고 그 시절에 교육한 것은 여기 개구리가 있죠. 요 개구리는 우물 안에 개구리입니다. 우물 안에 개구리인데 학교에서 배울 때 우물 안 개구리는 하늘 높은 줄은 알지만 세상 넓은 줄은 모른다고, 너희들은 여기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하늘 높은 줄 알지만 세상이 넓은 줄 모를 수도 있는데 세상이 엄청 많이 넓고 세상에 굉장히 굉장히 볼 것이 많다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만이 그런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교훈적인 말씀도 해주셔서 이렇게 우물안 개구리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정도 그 정도 돼서는 아마 기억하기로는 저기 1966년이 있는데 66, 66이라는 단어가 조금 우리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하죠. 어떤 식으로 익숙할까요?
외국에 노스트라다무스라는 예언자가 있었죠. 그 예언자가 저 66이 세 개가 모인다면 세상이 불바다가 된다고 하는 그런 예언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 또한 저기에 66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사바도 하고, 그리고 66이라는 것은 세 개가 모여야 되니까 66년 6월 6일 6시 6분 막 그렇게 하면서 세상이 바뀌나 안 바뀌나 그런 상상을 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답니다. 요즘에 살기도 어렵고 하니까 옛날에 뭐 TV에 보면은 뭐 재림을 한다, 휴거를 한다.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어느 종교도 없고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하지만 종교적으로 뭐 어디 신천지 뭐 어디 종교하면서 뭐 다락방에서 때로 뭐 그런 식의 뭐 일들이 있으면서 재림을 한다, 휴거를 한다, 뭐 그런 종교적인 말씀 많이 하시죠? 그런데 저는 그런 걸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요즘에 제가 굉장히 일이 어렵고 현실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답니다. 그래서 그 종교적으로 66의 예언자가 뭐 불바다를 일으키니 불길하다 뭐 그런 속설이, 제가 66이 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속설이 많답니다. 그런데 저는 역사적으로 공부를 한 결과 한 번도 그 역사가 그 시대의 사람이 잘못 판단했을 때 그 예언자가 잘못됐지 제대로 판단한다면 예언자는 미리 일어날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일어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일도 없고 평화시대에는 그런 일이 없지만은 뭐 전쟁이 일어날 때 난세의 영웅이 난다. 그러니까 역사책에서 영웅은 꼭 전쟁에서 영웅이 난다고 하는데 뭐 훌륭하게 정치를 하도 그래도 영웅은 되지만은 그래도 자극적으로 아주 극적으로 나라를 구하고 그랬을 때 우리는 위인전에서 만날 수 있는 영웅들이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66의 예언자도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방하라는 뜻에서 아마 메신저를 보냈다고 생각하는데, 불길한 게 아니라 불길한 앞날을 예방하라는 뜻에서 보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뭐 예언자냐고 그렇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혹시나 내가 그런데 그거를 만약에 불길하다고 생각했다면 그런 놀이를 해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불길하지 않고 세상을 오히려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아마 어쩌면 저의 또래 66을 달고 있는 그때 그 시절 그 친구들은 아마 한 번씩은 해봤을 겁니다. 그리고 뭐 분신사바 같은 것도 다 그 비슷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분신사바는 귀신을 일으켜서 뭐 자신을 빙의한다는 그런 뜻이지만 66의 예언자는 뭐 66을 달고 있는 예언자는 그야말로 하늘에서 뭐 종교는 없지만은 그런 신탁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으로써 이렇게 1966년 루친다가 태어난 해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그림은 루친다의 어린 시절 모습이랍니다. 저 토분에 있는 저 위에 있는 그림은 성인이 되었겠죠. 물론 만화로 패러디한 모습, 그 캡처한 모습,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한 달 후에 이 아이들이 어떻게 자랐는지 어떻게 됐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쭉 관리했는데 어제 보니까 여기 웅동자가 상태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그전에도 웅동자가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요렇게 지금 다시 저면으로 수분을 충분히 주어 가지고 다시 올려 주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햇빛을 중 이하로 보면 됩니다. 중 이하에서 관리하면은 크게 햇빛을 많이 요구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면은 저 뒤에는 녹비단으로 저렇게 집, 그리고 우물, 강아지, 그리고 소 이렇게 녹비단을 전체적으로 둘러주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예쁘게 잘 성장하네요.
그리고 요 뒤에는 피라미달라스라는 약간 푸른색의 지금 아주 예쁜 탑돌이 같은 예쁜 지금 수형을 가진 피라미달라스가 있는데 아주 땅이 넓으니까 굉장히 굉장히 세력을 많이 뻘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보면은 요 아이는 유아 독존인데 아직 썩 완벽하게 지금 자리를 잡지 못했답니다. 그리고 미파, 요렇게 미파도 아주 잘 자리를 잡고 요 아이들은 무명입니다. 이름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보니까 자보 종류 그런 가스테리아 종류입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요 아이는 신동이죠. 신동은 꽃이 참 예쁜데 요 미파랑 같이 이렇게 다 사해파랑 같이 다 비슷해서 요 줄에 이렇게 놨는데 아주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사해파도 물론 역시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잡았고 여기는 비스코스라는 종류의 하월시아 종류입니다. 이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웅동자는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데 여기 지금 용발톱이 지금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용발톱은 완전히 뿌리를 내려가지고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도이죠. 신도도 아주 자리를 잘 잡고 순하게 잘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금장은 역시 그전에도 조금 버거웠는데 아직 완전히 자리를 잡지 못했네요. 그리고 여기는 필리카올리스는 지난번에도 한번 사가지고 실패했는데 이번에 또 했는데 이렇게 실패하고 이 꼬지로 지금 꼽아 넣는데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이로써 1966년 미니 정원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